중고 CPU, GPU 싸게 샀다가 벽돌 받으셨나요? 채굴품, 무에이에스, 망가진 부품, 이제는 안 속아야죠. 절대 실패하지 않는 일곱 가지 체크리스트. 첫 번째, 보증 확인. 시리얼로 보증 확인? 실제론 대부분 최초 구매자만 에이에스 됩니다. 영수증 또는 구매 내역 요청, 유통사 전화로 확인까지. 두 번째, 채굴 흔적 확인. 말이 아닌 데이터로 확인. 하드웨어 인포에서 브이램 온도 확인하세요. 백 도 넘으면 채굴품 의심해야 합니다. 바이오스도 순정 여부 확인은 필수입니다. 세 번째, 작동 영상 요청법. 쓰리디 마크 점수화면 플러스 지피유지 창 플러스 현재 날짜 쪽지 플러스 시리얼 번호 요청으로 신뢰도 확보하세요. 네 번째, 외관 상태 확인. 부식, 변색, 핀 휨, 무뽑기 흔적까지 사진으로 확인하세요. 다섯 번째, 호환성 체크. CPU 소켓, GPU 길이, 파워 용량 확인, PC Part Picker로 간단하게 확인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 거래 방식. 직거래면 실물 확인과 외관 점검, 택배 거래면 안전결제 필수입니다. 일곱 번째, 수령 후 테스트. 받자마자 쓰리디 마크, 스트레스 테스트 이십 분, 점수 구십칠 퍼센트 이상이면 오케이입니다. 확신 전까지 구매 확정은 금지입니다. 중고 부품 확인만 잘하면 최고의 선택입니다. 복잡하신가요? 컴닥터가 인증 중고로 확실하게 도와드립니다. 중고 CPU, GPU 구매 컴닥터에 맡기세요.